안녕하세요. 치아구조대 연재용 원장입니다. 오늘은 발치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얘기할 내용은 발치 후에 발치 또 치과에서 많이 하는 구강 내 소수술, 임플란트와 같은 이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 치과에서 환자분들께 발치하는 날 나눠드리는 주의사항 종이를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화면에 나올 거예요. 발치 후 주의사항의 첫 번째 내용은 출혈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수술 후 물려드린 거즈는 2시간 동안 물고 있다가 뱉으십시오. 네, 거즈를 뱉은 후 출혈이 계속되는 경우 새로운 거즈로 1시간 이상 꽉 물고 계십시오. 지혈을 위해서 우리가 거즈를 수술 부위에 직접적으로 좀 견고한 압력으로 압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저희 주의사항에는 2시간 동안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1시간 내외로 물고 계시면 대부분 지혈이 되고요. 지혈이 안 되는 경우에는 거즈를 한번 다시 물고 있는 것이 지혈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지혈이 깨끗하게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. 그 피가 이렇게 스멀스멀 나올 수 있고 이렇게 침을 막 뱉어 보시는데 침에 섞여 나오는 피는 실제보다 더 많이 출혈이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선홍빛 피가 이렇게 퐁퐁퐁퐁 나오는 게 아니라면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스멀스멀 나오는 피는 발치 이후에 24시간에서 48시간까지도 조금씩 스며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또 궁금해 하시는 것이 침을 뱉고 싶은데 뱉지 말라고 하는 거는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면, 우리가 이제 발치한 부위에서 피가 나죠. 피가 나오면서 그 피가 혈병이라고 하는데 피떡이 생기면서 그 발치 부위를 덮고 지혈이 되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침을 뱉게 되면 이 피떡이 떨어져 나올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다시 출혈이 될 수 있어서 침을 뱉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내가 입 주변을 이렇게 좀 닦고 싶다라고 한다면 티슈 같은 것을 이용해서 입 주변을 닦아주시는 게 좋겠고요. 이렇게 나오는 피나 침은 그냥 삼키시는 것이 지혈에는 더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 내용은 찜질인데요. 발치를 하거나 구강내 소수술을 하는 경우에 이제 붓고 멍이 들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좀 예방을 위해서는 수술 직후에 냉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보통 시술 이후에 24시간 혹은 48시간 정도까지 냉찜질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멍이 들거나 수술 부위가 부어오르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 이제 멍이나 붓기를 좀 빨리 빼기를 원한다면 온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
핫팩이라든지 아니면 수건을 따뜻하게 적셔서 멍이 든 부위를 찜질해 주는 것이 붓기나 멍을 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붓기나 멍이 일단 생기고 나면 이것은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지속될 수 있고요. 대부분의 경우에 2주 정도면 빠지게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식사에 대한 내용인데요. 보통 식사는 마취가 풀리고 난 이후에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마취된 상태로 식사를 하게 되면 입안의 연조직, 뭐 뺨이라든지 혀 이런 부분을 나도 모르게 씹었을 때 통증이나 이런 거를 못 느끼게 돼서 뺨이나 혀 부위가 이제 상처가 나도 잘 모르고 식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마취가 어느 정도 풀리고 난 이후에 식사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고요. 또 발치를 하고 나서 먹는 식사는 너무 자극적인 음식, 맵고 짜고 탄산음료라든지 단단한 음식들, 예를 들면 견과류, 팝콘 이런 것들은 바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어찌됐건 발치 이후에 영양 섭취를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수분 섭취도 충분히 해주시는 것이 발치 부위의 치유에 더 도움이 됩니다. 방금 말씀드린 단단하고 날카로운 음식, 팝콘, 견과류 이런 것들은 발치 부위가 연조직이 우리 살이 어느 정도 아물기 위해서는 2주에서 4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. 그 음식 때문에 살이 또 상처가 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단단한 음식, 날카로운 음식 같은 것들은 한 2주 정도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발치 이후에 격렬한 운동, 뜨거운 사우나 이런 것들도 가급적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이유는 우리가 과격한 운동을 하거나 몸에 열이 나거나 했을 때 지혈이 잘 되지 않을 수 있고, 그래서 수술 당일 혹은 하루 이틀 정도는 아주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한다거나 과격한 운동, 숨이 막 헉헉거릴 정도의 과격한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발치 이후에 빨대를 사용하면 안 되는데요. 빨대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빨대를 사용해서 음식물이나 주스를 마시게 되면 입안에 음압이 생기게 되는데, 아까 말씀드렸던 혈병, 발치 부위에 생겨나는 피떡이 그 음압 때문에 떨어져 나오고 수술 부위에서 출혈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빨대는 가급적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고요. 그리고 발치한 경우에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담배입니다. 흡연을 하는 경우에 빨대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음압이 입안에 생길 수 있고, 또한 담배를 피게 됨으로써 수술 부위의 감염 이런 것들의 위험성이 올라가고, 사랑니 발치를 하거나 이랬을 때 흔히 일어나는 일 중에 건성 발치와, 영어로 드라이 소켓이라고 하는데요. 이 건성 발치와가 생길 위험성이 있습니다. 건성 발치와가 생기고 나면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 또 치과에 여러 번 내원해서 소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치 이후에 담배를 피는 것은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발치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. 그래도 이제 우리가 발치 이후에 거즈를 물고 귀가하게 되는데, 거즈를 1시간 물고 있다가 빼냈는데 계속 피가 난다 라고 하면 거즈를 한 번 더 그 수술 부위에 직접적으로 압력을 줘서 단단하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다시 물고 있는 것이 지혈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그 이후에도 뭔가 이렇게 피와 섞여 나오는 침이 아니라 선홍빛, 붉은 피가 이렇게 퐁퐁퐁퐁 나온다라고 한다면 치과로 다시 연락을 한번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. 또 48시간 정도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2, 3일 정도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시술 부위에서 피가 계속 난다 라고 한다면 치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발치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저는 치아구조대 연재웅 원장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만나요. 안녕.